안녕하세요 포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RX450 하이브리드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7월식으로 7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6,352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뒤쳐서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게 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